안녕하세요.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네, 여기 이제 부천 새로 이사온 집이에요. 문 보시면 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죠? 예, 굉장히 오래된 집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이 재개발되는 이제 구역이라 굉장히 많이 노후가 됐어요. 어제 이제 와서 다행스럽게도 짐을 다 내리고 나니까 이제 비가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비 한 방울 안 맞고 비 오는데 이사 잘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여곡절도 많았어요. 이제 제가 잘못한 부분이 계약을 할 때 집에 하자가 있는 부분은 뭐 수리를 해주길 요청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진행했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냥 계약하고 나서 집에 왔는데 방충망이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완전 다 찢어져 있는 거예요. 너무 오래돼서 막 낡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바꿀 수도 없을 정도로 완전 노후가 많이 돼서, 근데 부동산에서 알아서 이제 이 집주인분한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이건 교체해 주셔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집 오셔가지고 집주인분이 보셨는데 한참 보시더니 이제 그분도 이게 재개발 구역이고 집을 얼마 오래 최소한 뭐 저희가 마지막 사는 사람일 수도 있고 하는데 거기에 돈을 드리고 싶지 않으신 거죠. 그 갑자기 근데 다 좋은데 막 엄청 공격적이시더라고요. 10,000원 줄 테니까 여기 남자도 있는데 알아서 가르라고. 이제 그 말에 와이프가 자존심이 많이 상한 거예요. 저도 좀 그랬고요. 그래서 이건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알아서 하라고 10,000원 줄 테니까 계속 철물점 가서 10,000원어치만 사면 뭐 교체가 뭐 된다고 계속 그러시니까 직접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와이프가 많이 속상해하는 걸 보고 다 제 탓인데 저 때문에 이런 집에 온 거고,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너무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장사를 마무리할 때도 제가 굉장히 힘들어서 다시는 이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도 느꼈어요. 다시는 이런 경험을 가족들한테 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원래 성격 자체가 좀 유한 편이라 뭐 그렇게 얘기를 해도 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마는데, 가족들이 속상해버리고 와이프가 빈정상해버리는 걸 제가 보니까 너무 저도 막 가슴이 찢어지겠는데 뭐 얘기하기도 좀 막 판단이 잘 안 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일단은 그냥 넘어가고 이제 나중에 부동산에 다시 가서 이제 영수증 받고 얘기할 때 말씀을 드렸더니 뭐 본인이 직접 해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하라고 하시길래 아 이건 해주셔야 될 것 같다고 하고 부동산 그 사장님들도 이거 방충망은 해주셔야지 계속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와서 해주시겠다고 일단 해서 일단 알겠다고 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는 이런 경험을 또 겪고 싶진 않고 이 부분도 굉장히 속상했던 부분이라. 그리고 저는 아직 뭐 어디서 일을 할지 정해지진 않았어요. 남은 기간 동안은 잡부라도 나가서 빈 날짜는 이제 공백을 채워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만날 분들 아직 몇 분 있어가지고 직장 관련 문제로 만나서 이야기도 해보고 진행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 되는 대로 밤에 뭐 맥주집 서빙을 하든지 편의점 알바를 하든지 해서 자금적인 부분을 메꿔 나가면서 돈도 모아서 빨리 준비를 해볼 생각이고요.
밤낮 없이 일하는 건 이제 기본 베이스고 당연히 이제 공부도 해야 되겠죠. 뭐 책을 보든지 뭐 인터넷 뭐 서핑을 하든지 어떠한 주제를 정해서 이제 계속 공부도 해 나갈 생각이고, 그래야지 이제 2년 뒤에 다시 했을 때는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제 자신도 내려놓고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희한하게 지금 제가 이제 일을 안 하고 있는데 와이프는 이제 한번 가족들끼리 놀러 가보고 싶은 거예요. 어디 저희가 놀러 가보질 못했으니까 뭐 1박 2일이 됐든 어디가 됐든 차도 없고 이러니까 놀러 가고 싶어 하는데 뭐 제주도가 됐든 어디가 됐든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돈이 있으면 시간이 없겠죠? 이거 고민인 부분입니다. 그냥 진짜 지금도 없어요. 없는데 무리해가지고 진짜 한번 뭐 놀러 갔다 올까 이런 생각도 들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저 잘 도착했다고 인사드리려고 영상 남기고요. 여러분 날씨 이제 뭐 들쑥날쑥한 것 같아요. 어제는 좀 추웠고 오늘도 추웠는데 혹시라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면서 행복한 3월달 이제 마무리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잘 하셨으면 좋겠고 또 즐거운 봄도 맞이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고향에 왔으니까 에너지도 넘치고 기운도 많이 솟는데 열심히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밤 되십시오.